사도신경을 통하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여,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찬송합니다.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친히 영광으로 임재하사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룩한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실 때 우리의 삶이 거룩함으로 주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이 시간 이 새벽 드려지는 모든 시간과 기도의 내용을 주여 들으시옵소서. 강건케 하옵소서. 간절한 기도를 주여 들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 위에 주의 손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복에 복을 더하시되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5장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찬송가 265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그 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벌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
심판할 때에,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며 주님의 진노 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그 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벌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아멘. 마태복음 26장 17절로 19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5면 마태복음 26장 17절로 19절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7절로 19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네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000명 참가한 스페인 실험 콘서트, 5,000명 참가한 스페인 실험 콘서트, 코로나19 확산 징후 없었다라는 제목의 뉴스를 보았습니다. 올 3월 27일 스페인 바르셀로나 조르디 경기장에서 보건당국의 특별한 승인 아래 록밴드 콘서트에 관객 5,000명을 수용하는 실험 콘서트가 열렸답니다. 공연 내내 마스크를 착용해야 했지만 거리두기는 지키지 않아도 됐답니다. 관객들은 어깨가 닿을 정도로 가까이 붙어 함성을 지르고 함께 노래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콘서트 2주 후에 코로나19 재검사를 해보았더니 전체 관객 5,000명 중에서 6명이 감염되었는데 4명은 콘서트장 밖에서 감염된 것이 확실했고 나머지 2명도 그럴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실험에 참여한 전문가들은 환기에 신경을 쓰고 마스크 착용을 준수하면 대규모 실내 공연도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 뉴스를 보면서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 콘서트에 참여한 관객이 코로나19 백신을 맞았거나 콘서트 직전 항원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아야 입장이 가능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콘서트 전 코로나 항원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아야만 입장이 가능했다면 한마디로 코로나19에 걸리지 않은 사람들만 모아놓고 공연을 하고 나서 코로나19에 걸리지 않았다고 말하는 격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코로나19에 걸리지 않은 것이 확실한 사람들이 모였다면 마스크도 쓸 필요가 없지 않을까요? 다닥다닥 붙어 앉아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문제가 되는 것은 누군가가 어떻게 코로나가 걸렸을지도 모른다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까? 코로나19 항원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아 입장했는데 감염되지 않았다고 광고하는 것은 그 검사가 정확했다는 것을 말할 뿐이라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온전한 사람들끼리 모여 있다면 전혀 문제가 아닙니다. 코로나19가 감염되지 않은 것이 확실하다면 서로 마스크를 쓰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껴안고 있어도 문제가 안 됩니다. 문제는 감염됐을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함께 모였다는 것이죠. 함께 사는 가족이라도 모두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불완전한 사람들이 함께 사는 세상이기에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무엇을 여쭙습니까? 17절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느냐라고 여쭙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고난주간이라고 부르는 예수님의 생애 마지막 주간입니다. 이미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속임수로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모의하였고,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인 가롯 유다는 대제사장들에게로 갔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그들에게 넘겨주는 대가로 은 30립을 셈하여 받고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기 위하여 집안에서 누룩을 제거하기 시작하는 일이 이미 시작된 고난주간 목요일 낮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묻습니다. 우리가 선생님께서 유월절 식사를 어디에 잡수실 것을 어디에서 준비하기를 바라십니까? 유월절 준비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400년 노예살이를 하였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 그들을 이끌어내실 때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마지막 재앙은 장자의 죽음입니다. 바로의 맏아들로부터 비천한 종의 맏아들까지 모든 맏이는 죽었습니다. 그 죽음을 피하는 방법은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 설주와 인방에 바르는 것입니다. 양의 피를 바른 집에는 죽음이 들어오지 않고 넘어갔다고 해서 유월, 넘어갔다고 해서 유월. 해방된 이스라엘은 이것을 기념하여 양을 잡아먹으며 그 뜻을 기리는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가능하다면 예루살렘에 올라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유월절을 기념하였습니다. 예수님도 매년 유월절을 예루살렘에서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이번 유월절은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이 땅에서의 마지막 유월절입니다. 이것을 제자들은 모르면서 예수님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나눌 장소에 대하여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까? 18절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느 한 사람에게 가서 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디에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여야 하겠느냐는 묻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성안으로 아무개를 찾아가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때가 가까워졌으니 내가 그대의 집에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겠다라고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마치 수수께끼 같습니다. 제자들이 찾아갈 사람의 이름을 이야기하지 않고 아무개라고 하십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 궁금합니다만 성경은 그 사람이 누구라고 밝히지 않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기를 물동이를 메고 오는 사람을 만날 것이니 그를 따라가라고도 말씀하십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내 때가 가까이 왔다, 무슨 접선 암호 같습니다. 내 때가 가까이 왔다. 제자들은 그때가 뭔지 모르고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고 비밀스럽게 접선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유대의 장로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고 제자 유다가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를 찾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형편의 제자들이 가서 말하면 계속해서 거듭 부탁할 필요도 없이 그 사람과 어떤 약속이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들이 가서 말할 때 그 듣는 사람은 알아들었다고 하는 식으로 마치 두 번 다시 묻지 않고 그냥 그대로 하는 것처럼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최후의 만찬 역시 예수님의 구속사역 가운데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 과정으로 준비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구원을 위하여 촘촘하고 빈틈없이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도 허튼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한 대속의 희생을 준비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차지할 자리에 관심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통하여 인간을 구원하실 것을 세밀하게 진행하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어떻게 유월절을 준비하였습니까? 19절 말씀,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시키신 대로 준비하였습니다. 유월절 식사에 대하여 제자들은 예수님께 여쭈었고 예수님은 성 안으로 들어가 한 사람을 따라가 준비하라고 하셨고 제자들은 그대로 준비하였습니다. 이 준비에 모든 제자들이 다 나섰던 것은 아닙니다. 몇몇 제자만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기 위하여 성 안으로 들어갔고 가룟 유다는 아직 그 장소가 어디인지 모르고 있었을 것입니다. 식사 준비가 다 된 다음에 예수님과 가룟 유다를 포함한 나머지 제자들이 그곳에 갔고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마지막 식사를 하시며 성만찬을 제정하셨습니다.
그 식사 후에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다가 체포되셨지만 그 유월절 식사의 자리는 제자들과 우리를 위하여 꼭 필요했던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서 있었던 성만찬을 통하여 우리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의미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돌아가심과 그것을 기념하는 성만찬은 치밀하게 준비되었고 낱낱이 기록하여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내용의 철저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철저하게 계획하셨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지시에 빠짐없이 따랐습니다. 우리의 구원 계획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빠짐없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 5월의 주제는 철저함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낱낱이 기록하여 빠뜨리지 않는다라는 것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교회의 일은 아마추어처럼 진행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서류도 제대로 정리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서류로 정리하여 남기는 것을 부담스러워 하기도 합니다. 비록 교회 일이 비전문가들이 봉사로 섬기는 일이기에 그럴 수 있다고 하지만 어쩌면 잘 꼼꼼하게 정리하여 남겨 후대의 사람들이 그것을 참고해서 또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일 자체를 위해서가 아니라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일에 철저해야 합니다. 물론 그 모든 것의 바탕은 하나님 앞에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을 사랑하는 일에 철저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하여 때로는 빠짐없이 빈틈없이 일하고 기록으로 남기는 것도 역사를 정리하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오늘 꼭 해야 될 일을 빠짐없이, 오늘 꼭 하셔야 될 일을 빠짐없이 행하는 한 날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여, 주님은 모든 일을 세세히 꼼꼼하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의 구원이 필요했고 우리는 성만찬을 통하여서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신 그 의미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에 당하는 일들 가운데 이런저런 빠뜨리는 일이 있어도 빠뜨리지 말아야 될 일, 꼭 기억해야 될 일을 기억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오늘 한날 가정에서 일터에서 해야 될 일, 빠뜨리지 말아야 될 일을 꼭 기억하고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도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빠뜨리고 생각하고 하나님 없이 살려고 합니다. 주여, 이러한 가운데 하나님으로 철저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살아내는 한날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주여, 강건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이 한날도 주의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실수하지 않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 성령의